제가 일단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제 군대를 가게 돼서 이제 11월 12일 날에 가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한 4일 정도 남았고 그래서 이제 오늘이 마지막 방송 될것 같아요. 나머지 날은 이제 좀 가족들하고 시간 보내거나 좀 그래야 될것 같아서 제가 01년생이에요. 제가 01년생인데 그러면 제가 되게 늦게 가는 거잖아요. 군대를 그래서 저도 이제 늦게 가는 건좀 별로 안 좋아해서 일찍 갈라 했어요. 제가 그냥 졸업하고, 대학교 그냥 이제 반년 아니면 뭐 1년 이렇게 보내고 대학교를 갈라 했는데, 원래는 말씀 잘안 드렸는데, 아빠가 다쳤어요. 제가 진짜 스무 살 되고, 대학교 들어간 지 진짜 한, 진짜 얼마 안 돼가지고, 한두달 됐나? 두 달도 안된것 같은데, 한, 한두 달, 아빠가, 없었어요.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진짜 약간 하루아침에 그렇게 되더라고. 뭔가 어제까지만 해도 그냥 평범한 일상이었고, 어, 평범하게 그냥 이제 밥 먹고 얘기하고, 그냥 저도 이제, 아빠가 다친 때가 이제 밤이었거든요? 밤이었는데, 이제, 제가 그냥 게임하고 있었어요. 그냥 전늘 그렇듯이, 그랬듯이 그냥 제가 이제 게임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엄마가 아빠가 뭐 병원에 지금 간대요 병원에 다쳐가지고 병원에 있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그런 거는 잘안 따라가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다쳤으면 당연히 따라가는데 엄마도 그때 막 크게 다친 줄 몰라가지고 저도 원래 이제 그런 거 있으면 어 가, 엄마 갔다 와 하고 마는데 뭔가 그날따라 가고 싶더라고 엄마 따라서 근데 가는데 이제 좀 불안한 거야 갑자기 근데 이제 아빠가 높은 데서 떨어져서 머리가 다쳤대요. 아, 근데 이렇게까지 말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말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 그냥 뭐, 본론만 얘기하자면 제가 아빠를 간병한다고 1년만 하고 대학교 1년 다니고 군대 가려는 게 지금 이제, 이제서야 좀 안정화가 돼서 지금 가는 거죠. 맞아요. 이때 유튜브도 시작했어요. 아빠 다치고, 그러니까 아빠 다치기 한몇달 전에 유튜브를 시작했어 내가 성인 딱 스무 살 되자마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대학교 들어가고 나서 이제 아빠가 다쳤으니까 근데 좀 기적인 게 어떻게 보면은 저희 아빠가 그때 수술하면은 살수 있는 확률이 의사 선생님 말로는 10% 진짜 겨우 10% 됐다 했었어 진짜 겨우 10% 되는 상황이고 거의 죽음 확정이지 근데 아빠가 이제 운 좋게 살았어요. 진짜 이 10%를 뚫고 아빠가 살았어. 우리는 그냥 죽었다 생각했어. 아 이제 아빠가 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살았어요. 근데 산게 그냥 완전히 정상으로 산게 아니라 이제 수술을 성공해서 살았는데 진짜 식물 인간. 진짜 막 말도 못 해. 말못 하고 똥 오줌 못 가리고 뭐 코로 밥 먹고 머리로 떨어져 가지고 매 절반이 죽어 있어. 그래가지고, 이제 아빠가 이 코로 계속 밥을 먹으면은, 나중에는 이제 목을 뚫어서 밥을 먹어야 된대요. 그게 계속 되면은. 근데 이제 뭐 우리가 되게 열심히 뭐 감명도 하고, 뭐 기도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의 몇달 동안 이렇게 중환자실에 누워있다가 어느 정도 돼서, 이제 몇달 지나고, 입으로 밥 먹게 되고, 이제 말도 할수 있게 되고, 근데 똥오줌 못 가렸어요. 때도. 똥오줌 못 가렸는데 기저귀 차고 막 아빠가 똥 싸면 제가 막 기저귀 아빠똥싼거 갈아주고 오줌 싸면은 그 침대 시트부터 해가지고 막 갈고 새벽 3시에 일어나서 어? 그 갈고 막 하는데 진짜 정말 힘들었어. 몸도 힘든 게 맞아요. 몸도 이제 막 제가 그때 21살 막 스물 그렇게 됐는데 나이가 막 아빠가 협조를 안 해줘. 그러니까 아빠가 막 착한 상태가 아니라 완전히 이제 야생인 상태야, 진짜. 야생인 상태라서 이게 아빠가 협조를 해주면은 나도 편하게 할수 있는데 아빠가 협조를 안 해주고 가끔씩은 막 나한테 엄청 화내고 욕하고 물건 던지고. 그러, 그러면서 솔직히 이제 정말 힘드는데 제일 힘든 건 사실 정신이죠. 어, 사실 몸이 힘든 것보다는 정신이 힘든 게 되게 컸어. 제가 진짜 거의 아빠를 병원에서 2년 정도 좀 넘게 간병을 했거든요 2년 정도 이제 병원에서 간병을 하면서 유튜브를 병행한 건데 제가 병원에서 살았어요 이제 병원에서 한 4일 정도 아빠를 집중으로 이제 간병하고 3일 쉬고 막 그런 식으로 반복해서 이제 유튜브를 했는데 그 4일 동안 병원에서 안 나갔어요 병원에서 살았는데 진짜 이제 잠자리도 되게 불편한 게 아빠는 이제 침대에 누워있고 옆에 간이침대가 있어요 근데 간이침대가 막, 진짜, 폭도 엄청 좁고, 다리도 다못 펴. 다리 다못 펴. 피... 그러니까 다리를 피면은, 이제 머리나 발이 밖으로 삐져나와. 그래서 잠자리도 되게 불편한데, 막 새벽 3시, 4시에 아빠가 똥 싸거나 오줌 싸면은, 내 기저귀 갈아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제 또 새요, 그게. 기저귀만 갈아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막 바닥으로 막 오줌 떨어지고, 막 시트에 오줌 다 묻고, 바지, 옷다 묻으니까, 아빠 바지부터 옷부터, 시트 침대 시트 베개 다 갈아줘야 되는데 새벽 3시에 일어나서 막 진짜 땀 뻘뻘 흐르면서 땀이 막 뚝뚝 흘러 하다 보면 근데 그게 또 이제 막 한두 시간 새벽 3시에 그러고 있으면은 이게 몸도 지치는데 지치는데 내가 약간 현타가 와아 이게 막 친구들 막 카톡 프사 보면은 친구들 막 여행 가고 여행 가서 찍은 사진들 아니면은 뭐막 웃고 있는 사진들 그런 거막 청춘 즐기고 있는데. 나는 지금 21살, 22살에 아빠 똥기적이나 가지, 갈고 있고 하면은 막 현타가 와요. 그래가지고 정말 정신적으로 막 자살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도 했었고, 막 그랬어. 제일 힘든 거는 이제 시선들이 좀 많이 힘들었어. 우리 아빠가 막 그런 상태인 것도 너무 화가 났는데, 이제 제가 아빠를 운동치료를 해요. 운동치료를 하는데, 막 주변에서 이제 좀 내가 나이가 젊잖아. 20살인데 이제 막 평일에, 막, 아빠 간병하고 있고, 막, 그러면은, 주변에서, 약간, 좀, 뒤 이렇게, 수근수근 거리는 게 가끔 있는데, 물론, 나를 향해서 수근거리는 게 아닐 수도 있는데, 그런 거 보면은, 뭔가, 마음이 너무 안 좋은 거야. 막, 불쌍하다. 쟤 스무 살인데, 뭐, 아이고, 쟤가, 아, 뭐, 쟤 아빠가 저렇게 됐다. 불쌍해. 막, 이러는 게 좀, 들리면은, 막, 진짜 마음이 무너지고, 막, 다 싫은 거야, 그냥. 막, 아빠한테도 화가 나고, 아빠 때문에 지금, 내 처지가 이렇잖아. 막, 이렇게 생각 들기도 하고, 처음에는 정말 아빠 사라서 정말 고마워. 아빠 사라져서 너무 고마워. 내가 너무 잘할게 했는데 이게 1년 2년 진짜 너무 막잠 자는 것도 잠 자는 것 같지도 않고 막 하니까 나도 정말 힘들지만 우리 우리 가족도 너무 힘든 거야. 우리 형도 아빠 간병한다고 엄청 나처럼 간병했거든. 그리고 엄마도 진짜 우리가 또 힘드니까 막 엄마한테 막 짜증도 부리고 그냥 막 신경질적으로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엄마도 막 정말 잘하고, 우리한테 되게 잘해주고, 우리도 이제 그냥 가족들끼리 진짜, 우리 진짜 정말 서로 뭉쳐서 잘 이걸 이겨내자 하면서 하는데도 이렇게 막 정말 열심히 하는데도 진짜 너무 이제 화가 났어. 막 진짜 드라마처럼 그냥 아빠 그렇게 드라마 보면은 막 정신 못 차리고 막 그런 사람한테 이제 막 엉엉 울면서 아빠 돌아와 하면은 막 기적처럼 아빠 막 돌아오고 막 그렇잖아. 나도 왜그랬는지 모르는데 그때도 해봤어 한번 진짜 이게 되나 싶어 가지고 말도 안 되는 거긴 한데 아빠 붙잡고 제발 돌아와 하면서 엉엉 울었지만 당연히 똑같죠 결과는 말도 안 되니까 솔직히 말하면 이제 거의 받아들였어요 근데 그때보다는 상황이 훨씬 나아요 아빠가 또 인지능력이 조금 어느 정도는 올라갔고 해서 막 괜찮은데 어 지금은 좀 안정하게 들었어요 뭐 아직도 많이 힘들긴 하지만 그때에 비하면은 뭐 아무것도 아니고 이제 안정화 돼서 군대를 가는 거지. 잘, 지금이 딱제 적기인 것 같아요. 정말 저는 여러분들한테 너무 고마워요. 저는 진짜 그 힘든 시간을 잘 이겨낼 수 있는 게 있었던 게 정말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 보면서 즐거워해주고 막 잘한다, 칭찬해주고 막 그런 거 보고 정말 뭔가 삶의 낙이었어. 내가 진짜 그것만 보고 제가 살았어요. 진짜 유튜브 제가 아빠 간병하면서 병행하면서 유튜브에서 이제 칭찬해주고 잘한다 얘기 나오고 뭐 누노 1위 어쩌고 저쩌고, 어? 막 그러니까 너무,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 그리고 할수 있는 게 애초에 좀 없잖아요. 제가 뭐 알바하기에도 시간이 좀 애매하고 뭐 일하기도 솔직히 공부하기도 눈에 안 들어오고. 근데 이제 유튜브 하면 저도 즐겁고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막 좋아해주고 그렇게 하시는 게 너무 좋아서 저도 이제 그거 때문에 진짜 열심히 여기까지 온것 같아요. 진짜 유튜브 안 했으면은 진짜 어떻게 됐, 됐을지 몰랐을 것 같아요. 막 주변에서 막 인간극장 나가보라고. 왜냐면 솔직히 인간극장에서 나오는 사람들 도 많이 힘드신 분들 많이 나오는데 난 진짜, 진짜 엄청 너무 심했어가지고 막 주변에서 그런 말좀 많았단 말이에요. 또 하, 했던 얘기긴 한데 내데 새벽 3시에 막 아빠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병원에 간호사분들 있잖아요. 간호사분들이 진짜 막 안쓰럽게 쳐다보는 게 그게 더 슬퍼. 원래 그냥 안 울고 있었는데 이제 그냥 꾹 참고하고 있었는데 그 간호사분들이 이제 제가 이제 침대 시트나 뭐 베개 옷 같은 거 받으러 가면은 간호사분들이 나를 이제 안쓰럽게 보는 게 그게 너무 슬퍼가지고 너무 이제 촬영, 내 처지가 너무 처량하고 그러니까는, 그게 너무 슬프더라고, 뭐. 음, 뭐 이런 얘기, 원래 유튜브에서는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마지막 날이고 하니까, 네, 죄송합니다. 원래 유튜브에서는, 그냥 최대한 막, 긍정적이고, 그런 걸 좀, 여러분들이 사실 유튜브 보는 이유가, 이제, 긍정적인 유튜브, 유튜브 보면서 이제 좀 즐겁고, 긍정적인 영향, 뭐 이런 거, 받으려고, 보시는 건데, 이런 말씀 드리기가 좀, 음, 웬만하면 그냥 말안 하고 할라 했는데 또 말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근데 솔직히 저는 옛날에는 아빠 간병할 때는 뭐 그렇게 잘안 됐지만 요즘에는 그냥 솔직히 말하면 저보다 더 힘드신 분들도 엄청 많고 뭐 그냥 내가 막 힘든 나보다 힘드신 분들도 엄청 많으신데 그분들도 진짜 막 이겨내시고 정말 밝고 긍정적으로 막 이제 살아가시잖아. 근데 내가 막 이런 거에 너무 생각 많고 부정적으로 바뀌면은 여러분들도 내가 부정적이 여러분들한테도 부정적인 영향 줄 수밖에 없고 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때문에 난 솔직히 많이 바뀌었어 여러분들이 있어서 내가 긍정적으로 많이 바뀌었고 이게좀잘된것 같아요 제가 스스로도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근데 눈물이 안 나오네 여기서 울어야 되는데 뭔가 그 사건 이후로 너무 많이 울고 막 약간 감정이 죽어있다 해야 되나? 잘 안울게 되더라고. 전에 제가 이 말씀도 원래 안 들었는데 제가 그냥 다 드리자면 제가 2주 전에 제가 16년 동안 15년 16년 동안 키운 강아지가 죽었어요. 제 인생의 절반 넘게 함께 온 강아지가 죽었었는데 그때도 진짜 눈물이 많이 안 나더라고. 뭔가 그런 일이 겪고 나서 진짜 감정이 조금 내가 그 슬픈 감정이나 그 기쁜 감정이 뭔가 많이 감정 자체가 좀 많이 절제가 돼 있는 것 같아. 저는 그래도 스무 살 때까지는 아빠가 있었잖아. 근데 이제 처음부터 안 계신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은 뭐 진짜 가정 환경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도 많으니까 뭐 이걸 비교하는 것 자체가 좀 웃기긴 한데 그냥 아무튼간에 저보다 힘드신 분들 많고 하니까 다들 그냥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다 뭐, 제가 지금 뭐, 나이도 어린, 어린, <laughs> 뭐, 여러분들한테 뭐라 할 입장은 아니지만, 이게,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또 그냥 살다 보면은, 그냥 막 진짜 힘든 일이 있으면, 그냥 거기서 막, 이 힘든 일을 극복해야겠다, 이렇게 생각까지 안 해도 돼. 그냥, 일단 살아면 돼요. 일단 살, 살면서, 그냥 시간이 지나면은, 분명히 기쁜 일도 생겨. 슬픈 일만 있진 않아. 진짜로. 물론 2년 동안 슬프긴 슬픈 일만 있었어요. 근데 2년 지나고 점점 시간 지나니까 기쁜 일도 생기고 좋은 일도 많이 생기고 살다 보면은 또이제 살면 그냥 아무리 힘들어도 열심히 살다 보면은 열심히도 안 살아도 돼. 그냥 살기만 하면 분명히 이제 좋은 날이 올 겁니다. 근데 갔다가 복귀할 것 같아요. 막 엄청나게 계속 지금처럼 모르겠는데. 는 이제 해야죠. 논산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이발, 이발은 이미 안 했습니다. 아니 괜찮아요? 오히려 뭐 그렇게 돼가지고 나도 빨리 철 들고 원래 나철좀 만들었는데 그런 일 겪고 나서 빨리 철도 들고 그냥 뭐 긍정적인 쪽으로 많이 생각하고 있어. 어차피 뭐 돌이킬 수 없는 거니까. 근데 약간 마음이 걸리는 게 이거는 그냥 제가 그냥, 그냥 약간 하소연하는 건데 좀 아쉬운 게 제가 이제 아빠가 다친 시기가 언제냐면 아빠가 꿈이 어렸을 때부터 자기 집을 가지고, 그러니까 자기 집을 가지고 이제 가족들하고 그 집을 꾸미면서 정말 가족들하고 오순도순 사는 게 자기 집에서 그게 꿈이었대. 인생의 꿈. 그래가지고 정말 아빠가 엄청 열심히 진짜 일만 하셨어. 진짜 그거 하나 바라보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에는 진짜 가격, 가격은, 그냥 말씀드릴게요. 가격이 이제 거의 한 3억 5천? 거의 4억? 그 정도의 그냥 아파트가 아니라 주택, 단독주택이었나? 뭐 이렇게 샀어요. 사가지고 계약까지 했어. 그래가지고 그 집을 이제 10일, 1인가한 7일 뒤에 들어갈 수 있었어. 우리가 거기 들어가서 살수 있었어. 그래가지고 막 너무 들떠가지고 아빠 막 어린애처럼 들떠가지고 막 일주일 전부터 막 천만원치 가구 사고, 어? 막, 진짜, 밤마다 갔어. 그냥, 밤마다. 밤마다 막, 비 오는 날이든 아니든, 그냥, 밤마다 막, 집 구경 갔다 오고, 어? 자기 집 생겼다고, 어린이처럼 좋아했는데, 거기 집에서, 그날에 비 오는 날이었는데, 이사가기 진짜 뭐, 한 3, 4일 전에, 음, 사고가 나서, 그 집을 못 들어가게 된 거지. 거기서, 그냥, 그게 좀 많이, 마음에 걸리긴 해. 이제서야, 이제, 자기 꿈 이런 던데 그 거기 살 살아보지도 못하고 그냥 그래서 결국에는 그 집은 다시 뭐 원래 계약을 하면은 음안 되는 계약을 하고 이제 무조건 우리가 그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사정이 생겼으니까그 사장님이 또 우리 좋게 봐주시고 또 계약 잘 취소해 주시고 해서 좋게는 끝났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 후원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해요 근데 네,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얘네 막 후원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라서. 근데 마음은 정말 고맙죠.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저 때문에 밝은 에너지 받고, 저 때문에 이제 좀, 제, 제 유튜브를 봐서 막 긍정적인 영향 좀 받으시고, 막 재밌게 제 유튜브 봐주시면 저는 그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계속 생각을 했죠. 내가 아무리 힘들고 슬픈 일이 있고, 부정적인 일이 생기고, 그래도 여러분들한테는 이런 그 영향을 안 주려고 정말 노력했더니 저도 이제 영향을 받았어요. 저도 여러분들 때문에 그렇게 살다 보니까 어 진짜 저도 자체도 긍정적으로 바뀌고 성격 좋게 바뀌고 그렇게 된것 같아요. 저도 원래 욕 쓰고 막 그랬는데 막 욕도 많이 고치고 정말 음뭐 친구들처럼 뭐 대학 생활 뭐 그런 거는 제한 적은 없지만 여러분들 때문에 그리고 이제 케인님 케님도 제가 유튜브 활동할 때 많이 진짜 도움 많이 줬고 특가님도 그렇고 솔찬이 그냥 저랑 같이 여러분들도 그렇고 정말 고마워요 진짜 근데 이렇게 말하니까 뭐 내가 곧 죽을 사람같이 보이긴 한데 그냥 네 근데 이게 이제 여기서 그냥 끝내고 근데 막 근데 나 대학교 다닐 때 이제 제가 대학교 1학기 때 너무 간병을 하다 보니까, 막 밤에 잠을 못 자가지고, 간병하니까, 밤에 잠못 자가지고 대학교를 이제 자퇴하게 됐었거든? 근데 이제 그 대학교 자퇴할 때 교수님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그 교수님이 제가 그때 성적이 되게 안 좋았어요. 맨날 잠만 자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 교수님이 이제 나한테 내가 그 아버님 간병 때문에, 아빠 간병 때문에 못할 것 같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자퇴를 해야 될것 같다 했는데 교수님이 아니, 너가 어? 성적이 이 모양이니까 아빠가 그렇게 되지막 이런 말을 하는 거야. 근데 이제 나 그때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아 죄송합니다 하고 그냥 나왔단 말이야. 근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너무 이제 그게 상처가 돼서 막, 내가 울었 나? 내가 뭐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형한테 말했어. 그래서 말, 형한테 말했더니 형아가 빡쳐서 이제, 아빠한테, 아니, 아니 아빠가 아니라, 그 교수한테 전화해서, 막, 니가 뭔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전화해서 이제 그 교수님한테 사과를 받았죠. 사과 문자를 받았는데, 음, 진짜 그거 내가 안 읽고 읽다가, 몇달 뒤에 읽었다. 날 처음부터 좀 많이 꼽게 본거 같기도 해. 내가 왜냐면 수업 시간때도 자기도 하고, 뭔가 성격도 안 좋았으니까. 뭐 아무튼, 여러분들한테 너무 고맙지. 저 때문에 뭐, 눈으 시작하고, 아니면 뭐, 제유튜브 재밌다고 해주시고, 정말 이제, 재미있게 보내다 간것 같아요. 원래 운전병 갈라 했는데, 왜냐면 운전병 가려고 하는 이유가, 내가 눈으로 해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거기서, 제가 면허도, 기도 하고, 거기서 운전 실력을 조금 기르고 오면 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갈라 했는데, 뭔가 귀찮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또, 너 눈으로 챌린저 간 내가 그것도 못 해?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laughs> 그냥 이제 그냥 음 가게 됐어요 그냥 일반 육군으로 제설도 하고 열심히 해야죠 난 근데 거기서 나름 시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진짜 딴딱한 한 가지가 너무 시간이 아깝다는 거지 그 2년 반 동안을 아니 1년 반 1년 6개월을 이제 거기서 보내는 게 시간이 아깝지 근데 거기서 그냥 최대한 안 아깝게끔 시간 보내려고 해요. 그러니까 책 읽고 운동하려고. 정확합니다. 이제 책 읽고 운동 진짜 열심히 하려고. 난 거기서 이제 그내 선임이나 뭐 이제 후배, 후임이나 아니면 동기 중에 그 운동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 나그 친구한테 운동 좀 배우게. 내가 룰 가르쳐 주고 그 친구는 나한테 이제 운동 가르쳐 주고 서로 덮고 도는.